오늘은 이 장작으로 쿡사 컵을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깊이 넣으면 되니까. 이제 잘랐습니다. 톱으로 자르고 이걸 한번 이제 또 커트해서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쿡사 컵을 지금 커트 작업 중인데, 하, 일단은 모양 나왔네요.
일단은 크랙이 안 가야 되는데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제 거의 다 만든 것 같습니다. 이제 바깥쪽은 면치기 다 했고, 아이고, 이제 안에만 좀 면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내부만 사포질을 하면 끝납니다. 아, 다 만들었습니다. 약간 거친 면이 있지만, 아유, 쿡사 이제 크랙만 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커피를 마시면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. 물 한잔 먹어볼까요? 아, 좋다. 아, 또 물맛 좋고. <clears throat> 이 정도 양이면 뭐 커피 아메리카노 충분하겠네요. 아, 뭐 <clears throat> 굿, 끝. 아이고, 오늘 쿡사 그 커피 잔 만들고, 어우, 배고프네요. 그래서 부랴부랴 있는 거 없는 거 다 긁어 모았습니다. 텃밭에 있는 거 긁어 모으니까 그래도 제법 비빔밥 되네요. 여기 계란 후라이 했으니까 한번 재밌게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잘 먹겠습니다.
이 밥 먹으면서 바라보는 이 전방 진짜 참 항상 느끼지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진달래도 펴있고, 이 꽃 있으면 좀 있으면 이 복, 꽃 복숭아도 피도 피고, 꽃잔디. 아이고, 근데 금방 필 것 같네요. 음, 배고프니까 다 맛있다. 음, 아니, 뭐, 부추에 눈개승마, 머위, 파, 그리고 상추. 아, 저기 참나물 있는데. 음. 지금 시기부터는 먹을 게 천지입니다. 주위에. 이제 뭐 두릅, 참나물, 돈나물, 뭐, 뒤에 다 있는데 내가 깜빡했네. 안 넣었네. 아, 짜. 음, 잘 먹었습니다.